자, 문제 볼게요. 뭐 200명을 대상으로 하는데 국어, 영어, 수학. 그래서 국어 A, 영어 B, 수학 C를 하자. A가 43, B가 82, C가 70. A 교집합 B가 21이고 B 교집합 C가 31. 뭐 이렇게 되어 있다. 두 과목을 이상을 신청한 학생의 최소값을 찾아주세요 라고 하면 우선은 뭐부터 할 거냐면 얘부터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A의 여집합 빼기 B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에다가 빼기 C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친구는 어떻게 돼요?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벤 다이어그램을 이제 그릴 건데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요게 A, 요게 B, 요게 C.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전체 U가 있는데 요 친구가 지금 요 친구의 어떤 원소의 개수가 67이래. 그러면 전체는 200이란 말이야. 200에서 67을 빼니까 133. 여기가 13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우리는 이제 가운데를 편의상 X라고 합시다. 그러면 A 교집합 B가 21이니까 여기는 얼마야? 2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B 교집합 C가 31이니까 여기는 31 마이너스 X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거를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할 건데 우선은 뭐부터 볼 거냐면은 여기부터 볼 거예요. B 이거를 다 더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 B가 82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내용을 네모라고 하면 네모에다가 21-x 플러스 x 플러스 31-x까지 한 게 82다. 그러면 네모에다가 얼마예요? 플러스 62 마이너스 x 한 게 82. 즉 네모는 얼마예요? 20 마이너스 x. 여기가 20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이제 뭘 볼 거냐면 여기를 볼 건데, 일단은 요거 두 개 더한 게 21이잖아. 그러니까 요 자리에, 어이구, 아니야. 요 자리에 들어가는 친구가 얼마냐면, 예, <clears throat> 43이래요. 근데 21이니까 여기가 이제 걸쳐서 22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C가 70인데 여기 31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C 같은 경우가 여기 걸쳐서 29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니다, 39 미안해요. 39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봐봐요. 전체가 133이고 B가 지금 얼마야? 82잖아. 그러면 일단은 네, 아니죠. 미안해요. 여기가 67인 거죠. 네, 여기가 67인 거고, 그래서 133에서 82를 빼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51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한 게 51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교집합으로 얼마가 들어갈 수밖에 없냐면 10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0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즉 우리는 여기에는 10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22 빼기 10이니까 12 들어갈 거고요. 39 빼기 10이니까 29가 들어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딜 봐야 돼요? 여기 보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두 개 이상 들어가는 친구들을 다 합치면 얼마가 되냐면 21, 이건 보라색으로 쓸게요. 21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10, 31 마이너스 x 해서 얼마냐면 62, 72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최소값을 찾으려면 얘가 값이 커질수록 좋잖아요. 근데 우리는 뭘 보냐면 이 21 마이너스 x는 31 마이너스 x는 양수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21 마이너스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1 마이너스 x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 x는 21보다 작다가 들어가는 겁니다. 또는 x는 31보다도 작아야 하겠죠. 그쵸? 60이네요. 미안해요. 그래서 x가 제일 클 때가 21이라서 62에서 21을 빼니까 얼마? 41. 요렇게 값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